안녕하세요. 수학 읽어주는 분당강쌤입니다. 이십팔 강 독해 시작합니다. 인의예지 인성지강 이십칠 강에 이어서 사회윤리를 다루고 있습니다. 인의예지, 어질 인, 의로울 의, 예도 예, 지혜 지자가 쓰였습니다. 합치면 어질고 의롭고 예의를 알고 지혜롭고가 되겠습니다. 현대에도 인의예지라는 말은 국어나 윤리 시간에 자주 등장하는 단어입니다. 인성지강, 사람 인자가 쓰였습니다. 성품 성자가 쓰였습니다. 성선설, 성악설에 쓰이는 성자입니다. 둘이 합쳐서 인성이라고 좋게 하시면 충분합니다. 갈지자가 쓰였습니다. 여기에서는 관형격 조사 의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별이 강자가 쓰였습니다. 근본, 기초 정도로 뜻을 아시면 되겠습니다. 본문에 더 읽어보기 부분에 자세히 설명을 해놓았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합치면 인성의 기초다가 되겠습니다. 전체 독해 들어갑니다. 인의, 예지, 인성, 지강. 어질고 의롭고 예의 바르고 지혜로움은 사람 본성의 기초가 된다라는 말이겠습니다. 보통 유학에서는 인간을 선한 존재로 가정하는데 그러한 내용을 담고 있는 부분입니다.
안녕하세요. 분당 강쌤입니다. 오빠 강쌤의 강의 잘 들으셨나요? 이십팔 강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인의예지, 인성지강. 어질고 의롭고 예의 바르고 슬기로움은 인간 본성의 별이라는 의미입니다. 교재에도 나와 있듯이 별이는요, 그물코를 의미합니다. 별이를 당기면 그물 전체가 딸려오죠. 어진 마음, 의로움, 예의, 슬기로움이 바로 사람의 선한 본성을 끌고 가는 중요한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어질고 의롭고 예의 있고 슬기로운 사람들을 좋아합니다. 하지만 내 자신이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해야 하고 어떤 부분을 개선해 나가야 하는지를 돌아보기는 쉽지 않죠. 자, 오늘의 단원을 통해서 이러한 선한 본성을 잘 지켜나가기 위해 어떤 노력을 기울여야 할지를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자, 책 백 퍼센트 활용하기입니다. 첫 번째 미션이에요. 여러분들이 가장 존경하는 위인은 어떤 사람인가요? 그 위인을 존경하는 이유는 무엇인지도 적어보세요. 자, 두 번째 미션입니다. 여러분은 훗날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은가요? 많은 사람에게 존경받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갖추어야 할 것은 무엇일지 적어보세요. 어휘 알아보기도 있어요. 책에서요. 어질인 그리고 옳을 의를 찾아서 읽어보고 그대로 따라서 써보세요. 친숙해질 때까지 여러 번 써보세요.